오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익힘 풀이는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비교해 볼까요? 입니다. 수학 익힘책 팔십팔 쪽, 팔십구 쪽입니다. 먼저 두 페이지에 있는 다섯 문제를 여러분 스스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잠깐 멈추시고요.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팔십팔 쪽부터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에서 삼 번. 오 학년 친구들이 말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비교해 보세요. 자, 지금 다섯 명의 친구가 말하고 있는 일이 각각 있는데요. 첫 번째 친구가 저 버스 다음에는 택시가 지나갈 거야. 어, 택시가 지나갈 수도 있죠. 어, 좋아요. 버스 다음에는 택시가 지나갈 수도 있어요. 이건 근데 잘 모르겠어요. 확실히 그런 건 아니고 그렇다고 불가능한 것도 아니에요. 자, 다음. 내년 삼월에는 육 학년이 될 거야. 지금 이거 오 학년 친구들이 말한 거라고 했으니까 내년 삼월에는 육 학년이 될 거야. 이건 확실하다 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자, 주머니에 든 공깃돌 이백 개 중에 네 개만 빨간색이래요. 내가 공깃돌 한 개를 꺼낼 때 그 공깃돌은 빨간색일 거야. 이백 개 중에 네 개만 빨간색인데 내가 그걸 꺼냈을 때 빨간색이다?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조금 확률이 가능성이 낮겠죠. 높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닐 것 같다 라고 말할 수 있고요. 다음, 지금은 오후 세 시니까 한 시간 후에는 다섯 시가 될 거야. 어? 세 시니까 한 시간 후에는 다섯 시가 될 거야? 네 시가 되겠죠. 따라서 이건 불가능하다. 이거는 확실하다. 자, 다음, 내일 날씨는 춥다던데 친구들은 반팔보다 긴팔은 입고 오겠지? 아, 날씨가 춥대요. 그러면 반팔보다 긴팔을 입고 오겠죠. 물론 반팔을 입고 오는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추우니까 긴팔을 입고 올 가능성이 더 높겠죠. 그래서 일 것 같다. 긴팔을 친구들이 입고 올 것 같다가 더 높겠죠. 자, 그러면 아까 이 첫 번째, 저 버스 다음에는 택시가 지날 거야. 이거는 뭐 반반이다 라고 볼 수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이것도 어떤 지역이냐에 따라서 달라요. 뭐 택시가 많이 다니는 곳인지 적게 다니는 곳인지 그것에 따라서 다르지만 이거는 이 친구들이 날씨가 추운데 긴팔을 입고 올 것보다는 가능성이 더 낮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볼 때는. 그렇다고 이백 개 중 네 개뿐인 빨간색 공깃돌 중에서 하나를 뽑았을 때 빨간색일 가능성보다는 택시가 버스 다음으로 지나갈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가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비교할 때 아닐 것 같다랑 일 것 같다의 중간 정도가 저 버스 다음에 택시가 지나갈 거야 일 것으로 선생님은 판단을 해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반반이다 정도로 우선 보고 넘어갈게요. 자, 물으면 답해봅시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불가능하다 인 경우를 말한 친구는 아까 준기죠. 준기. 왜냐면 오후 세 시니까 한 시간 후에는 네 시가 되는 거죠. 일과 같은 상황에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확실하다가 되도록 친구의 말을 바꿔보세요. 뭐 두 가지로 바꿀 수 있어요. 지금은 오후 세 시니까 한 시간 후에는 네 시가 될 거야 로 바꿀 수 있고요. 아니면 지금은 오후 세 시니까 두 시간 후에는 다섯 시가 될 거야 바꿀 수 있고요. 아, 이렇게도 바꿀 수 있겠네요. 지금은 오후 네 시니까 한 시간 후에는 다섯 시가 될 거야. 그렇죠? 어떻게 바꿔도 세 가지 모두 다 확실하다가 됩니다. 자, 바꿔보면 지금은 오후 세 시니까 한 시간 후에는 네 시가 될 거야 라고 말해줄 수 있겠죠. 다음 삼 번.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순서대로 친구의 이름을 써보세요. 확실한 친구가 연수, 그리고 추울 때 긴팔을 입고 올 것 같다. 다현. 그리고 아예 불가능하다가 준기였죠. 그리고 일어날 가능성이 낮은 거, 그거는 여기죠. 이백 개 중에 네 개 있는데 그게 과연 뽑았을 때 나올까? 불가능은 아니지만 가능성이 낮아요. 그리고 버스 다음 택시가 지나갈 거야. 반반까지, 반반이라고 할 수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백 개 중에 네 개 있는 공깃돌에서 빨간색 그 네 개를 뽑을 가능성은 낮아요. 자, 그래서 이 친구 이름이 어, 지혜. 이런 식으로 가능성이 높은 순서대로 친구들 이름을 쓸 수 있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시다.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으로 이루어진 회전판과 회전판을 팔십 회 돌려 화살이 멈춘 횟수를 나타낸 표입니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가장 비슷한 것끼리 이어보세요. 자, 일단은 회전판을 먼저 보면 이거는 빨간색이 많이 나올 거예요. 파란색과 노란색은 비슷하게 나올 거고, 자, 이건 파란색이 가장 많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노란색, 빨간색 비슷하게. 그리고 이건 세 가지 색깔이 모두 다 비슷하게 나오겠고요. 이건 노란색이 가장 많이 나오겠죠. 파란색과 빨간색은 비슷하게 나올 거고요. 자, 그러면 이걸 보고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 빨간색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빨간색이 가장 많이 나온 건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 줄 수 있고요. 파랑 노랑은 비슷하게 나왔어요. 그렇죠. 그 다음 파란색이 가장 많이 나온 것. 파란색이 가장 많이 나온 건 이거네요. 그렇죠? 빨강, 노랑은 비슷하게 나왔죠? 빨강, 노랑 비슷하게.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 줄 수 있고요. 다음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이 거의 비슷하게 나온 거. 지금 이거죠. 이십육, 이십칠, 이십칠. 그리고 노란색이 가장 많이 나온 것. 빨강색과 파란색은 비슷하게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 줄 수 있겠네요. 오 번 조건에 알맞은 회전판이 되도록 색칠해 보세요. 지금 세 구역이 있어요. 세 구역을 어떻게 색칠할 것이냐? 화살이 파란색에 멈출 가능성이 가장 높대요. 그러면 가장 넓은 이 부분이 파란색이 되어야 하죠. 그렇죠? 파란색에 멈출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건 파란색이 먼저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두 칸이 있는데 두 칸 남은 것 중에 여기가 더 넓어요. 그쵸? 여기가 조금 좁아요. 자, 화살이 빨간색에 멈출 가능성은 초록색에 멈출 가능성의 두 배이다. 아, 빨간색에 멈출 가능성이 더 높네요. 두 배만큼. 그러니까 여기가 빨간색이 되어야겠죠. 빨간색에 멈출 가능성이 초록색에 멈출 가능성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요. 여기가 빨간색이 되겠고 실제 초록색은 여기가 되겠죠. 이 초록색으로 색칠한 부분의 넓이, 이것의 두 배가 지금 빨간색으로 색칠한 부분이 될 거예요. 왜냐면 빨간색이 멈출 가능성이 초록색이 멈출 가능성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요. 네, 여기까지 해서 오늘 수학익힘 풀이 하도록 완성을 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